안녕하십니까. 고품격 로또조합 예측방송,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 권대리입니다. 따뜻한 봄 기운이 물씬 풍기고 있습니다. 추위는 어느새 사라지고 봄의 불청객 미세먼지가 따뜻한 봄을 대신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지나면 나무에도 파란 잎이 돋아나고 꽃이 피면서 진짜 봄이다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보내주신 행복 사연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주제는 내가 로또 1등이 되면 무엇을 하고 싶은가 입니다. 누구나 로또 1등이 되는 걸 바라고 있을 것이고 마다할 일은 아니겠죠. 하지만 갑자기 평소와 다르게 너무나도 생각지 못한 큰 돈이 생긴다면 어떻게 써야 할지, 어떻게 관리해야 할지 당혹스러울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과연 내가 로또 1등이 당첨되었다고 주변에 쉽게 말할 수도 없을 겁니다. 뉴스나 언론에서 로또 1등 당첨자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돈 때문에 부부, 친구, 가족 사이에 문제가 생기는 경우를 너무나도 많이 접했기 때문입니다. 과연 행복권대리 구독자분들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아마 진짜 1등이 된다면 어떤 기분일지, 어떻게 유지해야 할지 많이 당혹스러울 겁니다. 하지만 이런 어려운 문제는 천천히 생각해 보기로 하고 단순히 내가 1등이 되면 무엇 하고 싶을지 한번 여러분의 사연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사연 소개되신 분 중 한 분께는 교땡 치킨 쿠폰을, 나머지 네 분께는 뚱빠라고 하죠. 바나나 우유 교환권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고 싶은데 아직 사연을 보내지 않으신 분들은 계속하여 사연을 받고 있으니 시간 되실 때 권대리 DM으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보내주셨지만 소개 안 되신 분들도 제가 앞으로 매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한 분 한 분 상품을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때마침 제가 이번 주부터 유튜브 수익권에 도달했습니다. 전부 여러분 덕이고요. 감사합니다. 그걸 이 상품을 전달 드리는 것으로 먼저 사용해 볼까 합니다. 환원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광고 많이 봐주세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GHDDL1233님입니다. 전 사실 진짜 간절해서 유료 사이트에 거금 주고 매주 번호 받는데 대리님 등장에 속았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1등이 된다면 매주 상상해요. 우선 빚부터 갚고 시골에 계신 친정아빠 집 하나 사드리고 일주일 푹 쉬면서 전국 맛집 투어 다니고 지금보다 더 좋은 보금자리에서 아이 키우는 상상. 매주 금요일마다 이번 주는 내가 1등이니까 여보 맛난 거 사줄게 거린답니다. 진짜 1등 되고 싶네요.
그렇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유료로 로또 조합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 하지만 결국 조합을 받아도 운이 좋아야 되니까 그걸 돈 내고 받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결사 반대입니다. 제가 공짜로 드리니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게 빚, 가계 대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유가 어떻든 내 보금자리를 갖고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아무리 아껴도 부족한 건 사실일 겁니다. 안 그래도 요즘 집값이 미쳐 날뛰는데 오죽하겠습니까? 내 가족이 편히 지낼 수 있고 돈에 쫓기지 않으며 살지 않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제 생각은 아무리 일반 사람이 재테크를 하고 노력을 해도 제한적인 기회밖에 가질 수 없기 때문에 더 로또 당첨을 바라는 것은 아닌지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 꼭 로또 1등 되셔서 가족과 함께 맛있는 거 가장 비싼 걸로 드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꼭 당첨되길 바라겠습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두 번째 사연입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심플0202님. 잠들기 전 사연 보내봅니다. 상상만으로도 너무 행복한 로또 1등이네요. 덕분에 잠시나마 자기 전에 꿈꿔봤어요. 전 로또 1등이 되면 지인들과 예전부터 하는 이야기가 있어요. 집을 지어서 같이 사는 거예요. 이야기를 하면서 행복해하다가도 자주 보면 싸움 나겠다며 웃으며 마무리하는데 정말 작은 집 세네 개를 지어서 퇴근하고 전부 마당에 모여 고기 파티하고 볼일이 있을 땐 대신 육아도 해주면서 재밌게 살아보자라며 이야기하네요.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한 꿈 꿔봤어요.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예, 심플 0202님 사연이고요. 정말 지인분들과 사이가 굉장히 돈독하신 것 같습니다. 저도 초등학교 때부터 초중고를 같이 다니고 고등학교 때 친해진 친구들과 벌써 20년이 넘은 세월을 함께 했습니다. 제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많이 도와주기도 했고 어떤 인연보다 우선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사연 주신 심플 0202님처럼 비슷한 이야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우리가 은퇴할 나이가 되었을 때 서로 의지하면서 살아야 하지 않겠나. 그래서 한적한 시골 마을에 땅을 사고 거기에 각자 집을 지어서 오순도순 살아가면 어떨까. 그리고 어렸을 때 제 친구들하고 한마당에 집을 짓고 이웃하면서 살자 했던 이야기도 생각나네요. 제가 어렸을 때는 김포 시골 마을에 살아서 아파트라는 걸 볼 수 없었습니다. 읍내에 나가야 그나마 새로 지은 아파트들을 볼 수 있었고요. 수세식 화장실은 없는 그런 시골집이었습니다. 그래서 마당에 집을 짓고 살자 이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네요. 근데 이제 어른이 되고 각자 위치에서 사회생활을 하다 보니 현재 사정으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는 이야기가 되었더라고요. 물론 지금부터 열심히 조금씩 모은다면 20년 뒤에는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20년 뒤에 땅을 사고 집을 지을 만큼 땅값이 오르지 않고 물가가 오르지 않을까요?
모르겠죠. 그러니 더욱 현실이 슬픕니다. 하지만 제가 로또 하는 이유이기도 하죠. 큰 시드머니가 생기고 그걸 잘 활용한다면 결코 꿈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심플님 말대로 정말 친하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행복하게 보낼 수 있도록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로또가 아니더라도 그 꿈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원하겠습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세 번째 사연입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LXXHXXOKK님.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사연 보냅니다. 저는 1등이 될 경우 어머니 가게 대출을 갚아드리고 매장 인테리어 등등 바꿔드리고 돈이 남는다면 집을 다시 지어드리고 싶어요. 또 남는다면 제 몫이겠죠. 엄마와 같이 사진관을 운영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예전에 비해 매출이 너무 떨어져 많이 힘드네요. 1등이 안 되더라도 2등이라도 됐으면 하는 작은 바람입니다. 예, 사연 잘 읽었고요. 사진관을 운영하시네요. 가뜩이나 정말 코로나 때문에 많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힘드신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시기에 힘들지 않은 사람이 어딨냐 하겠냐만 특히나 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손님이 뚝 끊기게 되다 보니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이 운영하시는 음식점도 영업 제한 시간에 인원 제한까지 겪다 보니 영업하는 데 좀 큰 타격을 받으신 것 같더라고요. 그나마 여유가 있는 사람이라면 버티겠지만 정말 그러지 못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리 버티는 게 살아남는 거라지만 요즘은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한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요즘은 핸드폰이고 디지털 기계가 너무 발달해서 사진관 운영이 더 힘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지길 바라겠지만 혹시나 로또 1등이 되신다면 그 마음 변치 마시고 어머님께 좋은 선물 드릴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꼭 지금보다 더 행복해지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네 번째 사연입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수희6842님. 매일 늦은 시간까지 고생이 많으시네요. 저도 1등이 된다면 이벤트 사연 한번 써보려고요. 간단합니다. 1등이 된다면 우리 아이의 미래를 위해 부동산 투자를 할 겁니다. 아들이 선천성 심장병인데 큰 도움이 되는 부모가 되고 싶은데 다 같은 부모 마음 아니겠습니까? 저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 꼭 한번 당첨되고 싶네요. 늦은 시간까지 고생하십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잘해보아요. 찡긋. 구체적으로는 일단 무조건 부동산 투자입니다. 땅 건물은 배신 안 하니까. 아파트 하나 사고 구찌백 시원하게 사서 나오겠습니다. 백은 제 보상입니다.
수희님이 제게 항상 DM 주실 때 기분 좋게 찡긋하고 <laughs> 말씀 주시는 분이시네요. 항상 즐겁게 메시지 보고 있었습니다. 유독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아이가 아픈 상황이신 것 같네요. 정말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돈도 돈이지만 서로의 마음이 아픈 순간이 한두 번이 아니죠. 돈 때문에 정말 더 좋은 시설에서 치료받게 해줄 수도 있고 완치가 된 이후에도 어떤 걱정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줄 수 있으니까요. 아마도 이야기는 즐겁게 해주셨지만 마냥 즐거운 순간만 있는 건 아닌 것 같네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1등 되셔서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 성공하실 기원합니다. 진짜 제 조합으로 1등 되시고 성공적인 투자 되시면 그때 뽀찌 좀 주세요. <laughs> 저도 찡긋. <laughs> 농담이고요. 아드님이 꼭 건강하게 자라길 바라고 지금보다 더 행복해지길 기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구찌백 사실 때 제일 비싼 걸로 사세요. 보상은 크게 스스로에게 큰 선물 한번 주시길 바랍니다. 사연 감사합니다. 다섯 번째 사연입니다. 인스타그램 아이디 아요니89님. 로또 1등이 된다면 엄마 아빠의 안락한 집을 선물해드리고 싶고 피로를 풀어드릴 수 있는 안마의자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요. 항상 엄마 아빠한테 받기만 하고 드리지는 못하는 부족한 33살 딸이지만 이번만큼은 크게 효도를 하고 싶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저는 캔들 또는 방향제 만드는 걸 참 좋아해요. 손으로 뭔가를 하는 것은 참 좋아하고 즐겨하는데 취미생활 말고 저를 위해 또 지친 사람들에게 좋은 향기를 주는 좋은 기운을 심어주는 강사도 되고 싶고 저를 위한 작은 가게를 하나 가지고 싶어요. 큰 꿈은 아니지만 소박하게나마 매주 권대리님의 번호로 작은 기대와 또 꿈의 실현을 위해 제 자신도 더 노력해야겠다는 마음가짐으로 수요일을 기다립니다. 로또 1등이 되면 권대리님께도 보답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되지 않더라도 이거는 꼭 보답하고 싶어요. 늘 하루하루가 힘들고 지친 날을 보내기 일쑤인데 권대리님의 열정이 담겨있는 번호를 받아 좋은 생각과 약간의 기대 그리고 저의 마음이 늘 더 힘차게 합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아요니님, 아이쿠, 제게는 보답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그저 제가 <laughs> 올리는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합니다. 더불어 당첨이 안 돼도 믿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이 그 따뜻한 응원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되거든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공감합니다. 물질적으로 보답하는 것이 꼭 효도라고는 할 수 없지만 부모님이 자식을 생각하는 마음만큼 자식으로서 부모님을 생각하는 마음 또한 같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도 늘 생각 들거든요. 저 하나 키우시려고 먹고 싶은 거 사고 싶은 거 아끼셔서 저한테 투자해 주셨거든요.
당장 즐기면서 부모님의 젊은 날을 보내셨을 수도 있는데 항상 제 미래를 걱정해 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아끼고 저축하시고 제가 성인이 돼서도 대학 다니는 동안 계속 지원해 주셨거든요. 그저 건강히 열심히만 살면 효도인 줄 알았는데 요즘 들어 흰머리가 가득하고 약해지신 부모님 볼 때마다 마음이 아픕니다. 마음으로도 보답하고 싶지만 부모님이 좀 더 마음 편히 노후를 보내실 수 있게 여유로움을 갖는 데는 어쩔 수 없이 물질적인 것도 욕심이 나더라고요. 같은 마음이지 싶습니다. 그리고 갖고 계신 좋은 취미는 계속 하시다 보면 언젠가 진짜 전문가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로또 1등이 당첨되신다면 빠르게 목표를 달성하실 수도 있지만 즐기시다 보면 성취감도 더 있을 겁니다. 하지만 예쁜 마음을 갖고 계시니까 꼭 1등 당첨되셔서 효도하시고 본인이 이루고 싶은 바 꼭 이루길 바랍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아무것도 바라지 않는다고 했지만 혹시나 1등 되시면 뽀찌 주신다면 마다 않겠습니다. 물론 1등 되시면요. 농담입니다. 네, 지금까지 5분의 사연을 읽어드렸습니다. 아직 더 재밌고 공감 가는 사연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하나 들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4주 동안 만들어보고 많은 분들이 공감해 주신다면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어쩌면 비슷하지만 각자의 상황에 따라 어떻게 활용하고 싶은지가 참 다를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행복 권대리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 정말 많은 사연들이 있고 현재가 급박하게 동아줄처럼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다는 걸 이번 사연을 받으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왕 시작한 일 많은 분들께 희망이 되고 행복함이 생길 수 있도록 결과를 봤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제가 로또 1등을 만들어드리는 마법 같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절대 아닙니다. 취미로 조금의 여유를 가질 수 있다면 하면서 이렇게 출발한 로또 구매가 나눔으로 이어졌고 여기서 누군가 1등이 나온다면 제 자신의 성취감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했던 일들이 어쩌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니 이상한 책임감도 생깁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면 정말 대단한 능력이 있고 여유가 있어서 기술이라도 있어서 올바른 방향이라고 말하는 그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선한 영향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행성을 조장하지 않고 조장하고 쓰지 않아도 되는 돈을 쓰게 만드는 것은 아닌가 하는 저의 우려도 있습니다. 아무리 좋게 포장하려고 해도 사행성이라는 단어가 저를 주저하게 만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하나만 약속 부탁드립니다. 로또는 많이 산다고 해서 꼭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한 장을 사도 되고 10장을 사도 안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말 운이라는 것이 따라줘야 되는 것이기에 로또 1등이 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물론 여유가 있고 아쉬운 것이 아니라면 충분히 도전하시는 것은 막지 않겠습니다. 꼭 이 선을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사연의 당첨 주인공은 제가 마지막 인사드리면서 화면을 띄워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영상을 올리고 그 당첨을 확인해 주셨다면 제게 DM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내가 만약 로또 1등이 된다면 이란 주제로 사연을 보내주시면 제가 꼼꼼히 읽어보고 사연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내주신 사연 중에 제가 골라서 정성껏 보내주신 분께는 교땡 치킨 쿠폰을 한 분께 보내드리고 나머지 소개되신 분께는 뚱빠 바나나 우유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내일 955회 조합 나눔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상 되시길 기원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행복 권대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